충, 성, 라. 강에 두루 평안하시고 만성항복하시고 만수무강하셔요. Yo everyone. Thanks mama, I love you. God bless. <laughs> 징을 울려주세요. 징할매요. 하! 정신통일, 남북통일, 마음통일, 천하통일, 천하통일샘. 아유, 날씨가 이랬다 저랬다. 수시로 바뀌어요. 수시로 들락날락. 가만 보니까 사람도 아주 변화무쌍이야. 우리 같이 한결같잖아요. 그냥 마음이 물론이고 사람인지라 뚝뚝 날아갈 때가 뭐 있고 한두 번도 뭐 화가 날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고. 네. 아휴, 드디어 어제 비가 와서 근데 비가 와서 풍선껌 한번 터뜨려 가실게요. 띵! 와, ありがとう 시시 감사합니다. Thanks mom, I love you. God God bless you. 와, <laughs> 비가 오는데 <laughs> 오르락 내리락 올락말락. 정말 하늘 진짜 빵야 빵 빵야 해. 계속 어저께 뭐 영화 뭐 승부 월광인가 월강 승부 그 이창호 그 바둑 선수 그 영화였어요. 드라마로 맹그런데 한편에 인생이 정말 한편의 영화가 될 수 있다는 게 한편의 영화야. 누구라도 누구든지 보니까 우리도 마찬가지고 드라마틱하게 아주 꾸몄는데 재밌게 잘 봤어요. 처음에는 바둑을 모르니까 우리가 바둑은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. <laughs> 머리 나쁜가 봐. 머리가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다 주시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 다 진짜 퍼펙트한 사람은 없어. 다 2% 부족이야. 그런 사람도 완벽하겠어요. 결국에는 이제 스승을 이겨 먹었다가 또 결국에는 또 스승한테 지고. 그래서 이제 메시지는 뭐냐? 뭐라 그러는 거, 포인트, 핵심. 그래서 결국은 스승이 지다가 다시 이기는데, 조 뭐야, 생각 안 나네. 이창호는 생각나네. 이창호는 한참 우리도 막 잘 나갈 할 때 방송으로도 막 엄청 신문에도 많이 나고 그랬었어요. 근데 조현? 이름 생각 안 난다. 돌이 됐어. 돌. 돌, 그래도 돌, 김용옥 쌤 돌 그래갔더니 진짜 사람이 어느 때인가 이래 되니까 이제 돌이 되는 거야. 응? 그 미륵 부처님이 탁 누워 계시죠. 미륵 부처님 시대가 온다고 예언이 막 얼마나 떠들었어요. 근데 정말 지금은 미륵 부처님 시대다. 그 와불이라 그러나 누워 계시는 분. 야, 얼마나 그걸 또 만들어가지고 또 동상, 금동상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되는데, 이건 우리는 언제까지나 주인공은 사람이요. 만물의 영장, 사람. 그 뭐 금으로 동으로 뭐 뭐라도 맹걸지 말라 그래서, 그리고 오로지 한 분, 하나님 한 분, 하나이신 그 님 한 분으로 우리가 이제 정신통일도 되고 남북통일도 되고 마음통일도 되고, 물론 천하통일인데 우주시대 아니야. 지금 글로벌이 왔죠. 유니버셜한 일. 그래서 그렇게 된 거예요. 그런 걸 보면서도 우리가 보잖아. 분명히 보는데 똑같이 보고 똑같이 듣고 똑같이 이제 말을 안 해. 똑같이 말이 틀려. 이 사람 저 사람 말씀이 다 틀려요. 그렇지만 하나님 부처님 조상상제님 말씀은 다 우리 이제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 말씀이에요. 유익은 뭐냐? 생명을 주시는 말씀, 생명 말씀이야. 우리를 땅에서 그래도 살아 있어도 솔직히 좀비 영화도 나오고 막 이랬는데 <laughs> 살아 있어도 살아 있는 게 아니에요. 눈 뜨고 귀 뜨고 있어도 마음이 있어도 마음이 안 동해. 마음이 문이 닫혔어요. 그리고 저마다 딴소리하고 자기 말, 자기 마음밖에 모르는 거야. 이게 우리 교감 교통하심이 하나님 한 분으로 이렇게 무엇이 다 평정 다 돼야 되는데, 막 지 마음대로 그냥 생각대로 마음대로. 아니 사회생활을 그만큼 했으면 우리가 사회인이야. 안 그래요? 사회인이라 나만 알면 사회인이 아니야. 우리가 안 그래도 지금 태초 에덴 동산의 아담과 이브를 우리가 지금 태초 에덴 동산 우리가 얼마나 쎄빡게 세월을 보내고 처음인 거야. 처음. 그대로인 거야. 변화무쌍해. 뭐 또 뭐 좋은 거 뭐. 근데 이거 사람은 마음은 한결같아요. 하나야. 그냥 그대로야. 아, 세탁기 돌아가. <laughs> 타이밍이 <laughs> 잘못 잡았어요. 아니 근데 세탁기를 어저께 돌렸는데 안 돌린 게 몇 가지가 있길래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엉망진창이에요. 그래서 이제는 물론 남의 것을 많이 보고 듣고 공부하느라고 남의 많이 저기 했지만은 지식적으로나 뭐로나 만들어 근데 지금은 이제 마인드 컨트롤, 마인드 컨트롤. 내 관리가 <laughs> 우선이에요. 내가 나요, 내요, 나, 너 옳은 거야. 1번 나를 관리해야 돼. 잘 관리해야 돼. 내 마음밭을 잘 관리하면은 속사람 관리를 해줘요. 해주는 분이 계세요. 코칭, 케어쌤, 관리쌤이 다 붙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마음대로 막 할 것 같아도 지금 프리킹도 아니야. 저 어르신들은 보면 연세 드신 분들은 뭐 우리 이러고요. 우리가 68년생인데 68, 69, 70까지 우리가 친구거든. 66은 죄송하지만 정말 대선배님이시고 6, 6, 내가 68이니까 6, 6, 7, 6, 6, 6, 6, 7만 해도 막 아우, 어른.